안녕하세요. 우마리아입니다. 네. 일찍 오셨는데, 네, 아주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여기 오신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아주 괜찮은 정보들을 좀 많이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 그 노란색 브로셔, 제 얼굴이 있는 브로셔 있죠? 그거 펼쳐보시면 이제 우리 학교에 1학기 중간 기말 뭐 이런 모든 특징들을 다 넣어뒀는데요. 거기 뒤쪽으로 좀 더 넘겨보시면 제가 이번에는 진짜 이 학부모님께 아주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었으면 해서 이제 현재 고2 올라가는 이 친구들에게 선생님별 특징을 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떤 선생님은 이제 수업이 너무 중요하니까 절대 졸면 안 된다. 아니면 어떤 선생님은 프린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또는 어떤 선생님은 이제 수업 시간에 심화적인 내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래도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을 거니까 이 평정심을 유지해라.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차근차근히 댁에 가셔서 한번 읽어봐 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간단하게 우리 숙명여고가 물화생지 부분이 어떻게 시험에 나왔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고요. 제가 오늘 또 초대 손님을 좀 모셨습니다. 그래서 졸업생인데 이제 숙명여고의 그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뭐 동아리 활동 이런 것도 제가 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줄 수 있게 초대 손님이 좀 오셔서 제 부분은 빠르게 설명을 하고요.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명여고 출제 경향은요, 요렇습니다. 1학기 중간부터 기말까지 1등급이 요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보시면 1등급은 하나를 틀리면 1등급인데 중요한 게 되게 큰 배점을 틀리면 1등급이 아니고요. 좀 간단한 사소한 문제 한 개씩 틀리면 1등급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등급이 나왔고요. 지금은 이제 1, 2등급이 1등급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등급 컷은 한 90, 전체적으로 96에서 97점이 2025학년도에 등급 컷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숙명여고 설명회 할 때 항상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웬만하면 100점을 받아야 1등급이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과학 1등급이 나온 아이들은 모든 시험에서 두 번이나 세 번은 100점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게 평균 합산이 돼서 1등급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페이지에서 결론은 반드시 만점을 목표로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단한 내용들을 잠깐 보시면요. 물리 부분은요.
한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수업 진행을 하십니다. 여기 선생님은요, 부교재를 이제 한 5년 전에 부교재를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교육과정 바뀌면서 부교재를 또 만드셔서 학생들에게 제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반에 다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물리 선생님께서는 수업을 되게 되게 간결하게 해주세요. 간결하게 해주시고 이제 저는 사실 수업을 듣는 게 아니고 필기를 전에 들어서 보는 거니까 필기 같은 것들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군더더기 없이 수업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리원에서 이렇게 선행을 해야만 공부를 많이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문제들은 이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나와야 한다 뭐 이런 것들은 수업 시간에 다 해주시고 정확하게 고1 통합과학 그 교육과정 내에서 문제를 내시는 걸로 이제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물리 부분이 많은데 제가 설명을 해보니까 요 PPT 다 읽으면 시간이 너무 모자라서요. 쭉쭉쭉 넘어가면서 이제 설명을 한다면 물리에서 좀 특이한 건 역학이 있고 전기가 있는데 전기 부분은 항상 모의고사 기출 변형하셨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생명과학 선생님께서는요. 숙명여고의 생명과학은요, 예전부터 이야기가 많이 됐었고 선생님도 계속 바뀌셨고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 선생님이 이렇게 쪼개서 많이 들어가셨어요. 쪼개서 많이 들어가셔서 저는 이제 모든 반의 필기를 다 모아서 수업을 하니까 이게 제가 뭐가 되게 힘들었냐면 이 수업이 다 달라요. 수업이 다 달라서 어떤 선생님은 A 부분을 이제 통합과학 이상의 수준으로 수업을 하고 어떤 쌤은 B 부분을 이상의 수준으로 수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저는 어차피 수업 시간에 모든 반의 선생님들의 필기를 받아서 매주 그 선지를 변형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하니까 저는 다 배웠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반마다 배우는 게 너무 다르니까 아이들이 혼란이 좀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를 어떻게 낼지 너무 걱정이 됐는데 그냥 시험 문제는 아주 간결하게 수능 문제, 쉬운 2점짜리 문제 변형을 해서 시험 문제에 출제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제를 하시는 이 경우가 있는데 한 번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 약간 교과서에는 있고, 그러니까 교과서에는 있고 저는 수업에 이렇게 수업 시간에 했는데 이제 어떤 친구가 이제 수업을 좀 열심히 안 들었나 봐요. 제 수업도 울동 영상으로 돌려서 그 문제만 풀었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 이거 수업 시간에 언급을 안 하지 않으셨나요? 라고 해서 쌤들마다 너무 다르시니까 그 수업 시간에 하지 않은 부분이 사실 선지에 조금 나온 적이 있긴 해요. 1학기 중간고사 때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좀 잘 학교 선생님 필기를 좀 다 잘 취합을 해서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니까 그런 것들만 좀 잘 지켜지고 잘 이제 숙지를 한다면 생명과학이 가장 무난하게 시험에 나올 것 같습니다. 생명과학은 무난하게 나온다라고 딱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쭉쭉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네, 이제 지구과학으로 갈게요. 지금 사실 생명과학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되게 많이 있는데 지구과학이 워낙 숙명여고에서 특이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린다면 지구과학은 원래 한 분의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다가 한 2년쯤 됐습니다. 두 분의 선생님이 지구과학 수업을 들어가시는데요. 시험 문제를요, 굉장히 어렵게 내십니다. 그러니까 현 고3 학생들이 이제 시험 칠 때부터 슬근슬근 숙명여고에서 지구과학 시험이 어렵게 나왔었는데 이게 어디에서 어렵게 나오냐면 1학기 중간은 물리에서 변별을 해요. 그리고 1학기 기말도 보통 이제 화학이나 다른 데서 변별을 해요. 화학 암기에서 변별을 하고요. 2학기 중간에 판구조론이 나오는데 그 판구조론 부분이요. 작년은 문제를 너무 참신하게 내셔서 이거 들고 이제 그 써봐 출제하시는 쌤들한테 들고 와서 이런 문제 본 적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와, 이렇게 문제를 내? 와, 이야, 이게 내신에 나온다고? 이야, 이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 정도로 열정 있게 수업을 출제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한 분이 이걸 출제하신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고1들이 고2 올라갈 때 약간 써봐 문제 틱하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건 제가 예상했던 쌤 말고 다른 쌤이 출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한 분은 평가원 모의고사를 겁나 어렵게 변형을 하시고요. 한 분은 그냥 자체 제작을 그림으로 하세요. 두 분이 같이 시험 문제를 내시는데 숙명여고 고1 수업을 들으면 그냥 지구과학 수능은 다 맞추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파트가 판구조론 부분이랑 엘니뇨 라니냐 부분 2학기에서 어렵게 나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구과학이 굉장히 특이하고요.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들은 이제 소식으로는 그 당해 모의고사 있죠. 우리 아이들이 2025년도 고1이면 2025년도 6평, 9평을 변형해서 시험에 출제하시는 쌤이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잘 모르겠지만 약간 휴직을 잠깐 하셔서 이제 1학기 때나 이때 다시 복직을 아직 하지 않으시면 난이도는 좀 쉬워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불행인 건 수업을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이제 인증된 선생님들이 이제 오시지 않으면 조금 좀 뭐 그렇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 네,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 하나하나 이야기 드렸고요. 그리고 화학 선생님은요, 지금 두 분의 선생님이 들어가셔서 수업을 하시는데, 화학 선생님이 되게 제가 느꼈을 때 실력이 굉장히 있으세요. 시험 문제를, 수능 문제도 굉장히 잘 내실 수 있는 실력이 있는 쌤인데, 이 숙명여고 고1 화학 시험 문제를 내는 선생님의 모토가 선행을 하지 말자, 선행법을 걸리지 말자, 고1 시험 내에서 모든 걸, 그 교육과정 내에서 모든 걸 다 응용을 해서 내자라는 주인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도 선행할 필요 없어, 너희 학원 다닐 필요 없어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하신 분이 계시는데, 화학 선생님이 프린트를 딱 주시거든요. 근데 그 프린트에서 다 나와요. 근데 어느 정도 나오냐면, 예전에 아스피린의 화학식을 써라, 설탕 분자의 화학식을 써라 이러면 화학 전공한 사람, 저 같은 경우는 그 구조식을 그려서 개수 세서 쓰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외워야지 이제 시험 문제를 풀 수 있게. 그러니까 아예 선행을 두세 번 한 아이들보다 그냥 고1 내용 자기 이제 프린트를 꼼꼼하게 한 아이들이 이제 점수가 잘 나오게 이렇게 도와주십니다. 시험을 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이 고1 학생들도 되게 꼼꼼하지 않다라는 걸 그 문제를 모의고사로 만들어서 내면 느끼거든요. 그래서 요 선생님이 올해도 계실 것 같은데 고1 맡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 선생님의 이제 출제 경향을 알고 있으니까 이거 서술형으로 다 써 했는데 애들 못 쓰면 그냥 그대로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트레이닝을 좀 하는 그런 위주로 우리 아이들 이제 내신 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물화생지는 이렇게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제가 숙명여고 시험 대비를 하는 방법, 이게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아이들을 어떻게 준비하는지가 중요해서 요 내용 설명하고 바로 초대 손님을 좀 모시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숙명여고는요, 족보가 어느 정도 활용이 돼요. 그래서 2018년도부터 2024년도까지의 모든 기출문제를 시험 그 매주 아이들에게 배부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중력이 시험 범위면 중력의 6, 7년간 모의고사 및 우리 학교 기출문제를 다 배부한 후에, 그럼 그 다음 주에 아이들이 요 내용을 공부해서 오겠죠. 그러면 요때 아이들이 잘 틀리거나 질문을 하는 문제가 정해져 있는데 거기 선지를 바꿔요. 그럼 꼭 더 틀려요. 그래서 많이 질문했던 거 기역, 니은, 디귿이 있으면 선지 리을 하나 더 넣거나 좀 더 특이한 걸 넣거나. 그리고 저는 그 일주일 동안 진도가 나가고 여기 테스트를 준비하는 동안 저에게 또 얻어지는 누적 자료가 밤마다 학교 선생님 필기들을 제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 필기 그리고 부교재 같은 것들을 여기에 넣어서 아이들이랑 시험을 칩니다. 그래서 요 테스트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제 테스트가 이건 진짜 성실하지 않으면 준비 못 하거든요. 매주 매일 아침 일어나면 카톡이 와 있어요. 그 질문들을 바탕으로 그리고 아이들의 노트 그 필기를 바탕으로 테스트에 반영을 하는데 요 테스트만 제대로 오답 노트를 해도 내신 성적 되게 잘 나오게 제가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들었는데 올해도 이제 올라가는 학부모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저희 딸이, 이건 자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합니다. 네, 저희 딸이 모든 내신 선생님들 중에서 통합과학이 가장 만족스러웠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연락이 오셨고, 그리고 제 딸이 직전 보강 수업은 아무 선생님도 안 가는데 통합과학만 갑니다. 이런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제가 시험 전날 직전 보강은요, 다시 한번 문제를 필터링을 해요. 이거 버려, 이거 해, 이거 버려. 선지에서 이런 거 나오면 학교 애매한 거니까 학교쌤한테 꼭 물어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많이 설명을 해줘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이제 준비가 많이 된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시험 대비를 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자료 및 이 조교의 활동 이런 것들은 보통 이 선배들이 멘토가 되어서 선배들이 그 반에 들어가서 이제 같이 질문도 이제 받고 한 번씩 동아리 활동도 이제 질문 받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자료들을 저랑 지금 또 같이 준비하는 우리 선배님을 잠깐 모실까 하거든요. 선배님 좀 들어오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네. 제가 어렵게 모신 선배님인데 그래도 우리 선배님께 뜨거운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때 통합과학 수업 1년 내내 우마리아 선생님 수업 듣고, 그리고 올해 이제 졸업할, 지금, 그러니까 아직은 고3인 학생인데 지금 조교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이제 질의응답처럼 이렇게 할 건데 일단 저에 대해서 우리 산 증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산 증인이 제 수업을 들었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것 하나랑 조교 활동하면서 제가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 준비하는 것들이 애들에게 도움이 어떤 게 되었을 수 있었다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 주시면. 네.
일단 뭐 강의력 관련된 부분 같은 건 수업을 직접 들어보시면 다 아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수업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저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내신 대비할 때 그냥 과제장만 풀기만 하면 이제 그냥 기본적인 공부를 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더 풀고 싶을 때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신 게 추가 자료를 요청을 하면은 얼마든지 줄 수 있으니까 그걸 받아서 풀어서 공부를 하면 된다라고 하셔서 제가 요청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풀면서 그 내용이 실제로 시험 대비에 도움이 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게 실제로 막 직접적으로 도움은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제가 충분히 대비를 했다는 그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자료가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그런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지금 조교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그 자료 하나를 그냥 학생들이 받았을 땐 그냥 뭐 문제 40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걸리고, 그리고 조교들이 서로 검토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검수를 보고 이런 과정들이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자료에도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를 지금 일하면서 느끼고 있고, 그리고 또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하는 게 클리닉 제도 중에서 본인이 좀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좀 더 깊이 학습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1대1 클리닉을 신청을 해서 거의 과외 수준으로 연구실에서 조교선생님이 바로 옆에 앉아서 1시간, 2시간 막 이렇게 시간 제한 없이 공부를 봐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부족한 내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그 제도를 잘 이용을 하면 훨씬 더 크게 학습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공부를 잘해서 클리닉을 한 번도 이용해보지 않았는 친구인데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잘하는 친구들은 보통 저에게 어떤 수업에 대한 만족도를 느끼냐면 자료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매년 이 대치 기출 뭐 서초 이쪽까지도 다 구해서 이걸 타이핑을 쳐서 다 누적을 해놔서, 그러니까 좀 열심히 하는 아이들이면 저한테서 자료적인 측면에서 만족도를 좀 뽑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 아시잖아요. 저도 딸 키우는데 말을 겁나게 안 들어요. 그래서 제 눈앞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안 보여주면 연구실로 보내면 연구실에서 조교들이 같이 해주고 조교들이 되게 잘 이끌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교를 하면서 1대1 클리닉을 하면서 이제 우리 조교가 느낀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많이 활용을 하면 좋겠네. 뭐 이런 것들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필을 해서 이렇게 잘 우리 아이들 잘 제가 잘 이끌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이야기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우리 친구한테 이제 여기 오셨는데 그래도 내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가거나 뭘 이제 교내 활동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제가 반장 같은 거 하면 좋은지도 물어봤지. 그래서 반장 같은 거 어떻게 뭐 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이랑요. 그리고 이제 계열에 따라서 동아리들이 있는데 동아리 활동이 뭐가 좋았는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숙명여고가 저 이상한 소문을 들었어요. 숙명여고가 너무 세서 전부 다 경기여고 지원해가지고 숙명여고에서 막 아이들이 막 돼서 많이 운다. 숙명 진선 당첨됐다고 어떻게 이렇게 경쟁률 너무 센데 운다 이런 애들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저는 숙명 분위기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이제 숙명 다녔을 때 좋았던 점 이런 것들도 제가 좀 이야기해달라고 했거든요. 다 외울 수 있을까요? 네.
해볼게요. 일단 그 교내 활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더 내신에 집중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막 그 정도로 많이 나서는 성격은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거든요. 반장도 3학년 2학기 때 딱 한 번 했었고 교내 활동도 그냥 가끔 가다가 했었는데 나중에 느낀 거는 그게 반드시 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나중에 뭐 생기부 면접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경험이 전부 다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 돼요. 그 말을 할 때 그냥 말을 하는 것보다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답변을 하는 게 면접에서 굉장히 유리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여유가 되는 한에서는 최대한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막 공부할 시간에 방해할 정도로 너무 많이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그것 때문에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이러면 저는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숙명의 되게 좋은 특징 중에 하나가 수행평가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수행평가가 배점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그게 기본 점수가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진짜 최소한의 준비만 해가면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수행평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수행평가 준비보다는 지필평가 준비에 조금 더 집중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도 도와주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동아리는 숙명에서는 딱 하나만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학교에서 기존에 이미 창설이 되어 있는 동아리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본인 관심사의 동아리로 지원을 해서 그게 한 번에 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동아리에 너무 큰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동아리를 통해서 나의 생기부를 엄청나게 채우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숙명에서는. 근데 이제 뭐 그 동아리 내에서 진로 관련돼서 본인이 어떤 활동을 연계를 해서 잘 설계를 하면 그것도 도움이 되긴 할 것 같습니다. 네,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저는 이제 숙명도 하고 진선도 하는데 어제 진선을 할 때 또 제자가 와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는데 미안, 갑작스런 질문이야. 네.
그 친구가 이야기하기를 반장은 고3 때는 인기가 많이 없는데 고1 때는 반장 인기가 되게 많대요. 그래서 되게 치열한데 그 친구도 이야기 서연 언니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반장을 굳이 못한다고 하더라도 반장을 어차피 생기부에 쓸 수 없기 때문에 그 학교 교과목 도우미 그런 게 있으면 교과목 도우미를 하면 생기부에 쓸 때 그러니까 무조건 아까 친구도 얘기했는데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런 논란이 있었을 때 해결했던 방안을 써라 이렇게 하면 그걸 교과부 동아리를 통해서도 좀 할 수 있었는데 숙명에서도 그렇게 이제 반장 대신에 경험을 그렇게 하면은 도움이 될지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가 뭐냐 하니까 동아리도 진선도 좀 마찬가지였는데 그래서 그 친구는 이렇게 다 떨어진 애들이 뭘로 넘어갔냐면 도서부로 넘어가서 도서부에서 내가 생명이면 생명을 다 쓰고 뭐 영어면 영어를 다 쓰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도서부에서 모든 동아리를 챙겨줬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 두 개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저도 여기서 제한된 시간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고1 학생들에게 그래도 고1은 뭐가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로 하고 저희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일단 그 교과목 도우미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선생님들이 할 사람 있냐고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그게 선생님에 따라서 정해놓고 그냥 까먹으시는 <laughs> 선생님도 계시고 막 생기부에 적어주겠다고 했는데 안 적어주거나 막 약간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떤 선생님에 따라서는. 그래도 뭐 그런 기회가 있으면은 참여해 보는 거는 뭐 어쨌든 한 건 한 거니까 이제 없었던 활동은 아니니까 나중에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 경험을. 그래서 뭐 해보면 저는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반드시 생기부에 반영이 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그 도서부가 저희 학교가 중학교랑 고등학교랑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서부가 되게 역사가 깊고 그리고 좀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저희 학교 도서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좀 인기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좀 약간 저희 학교 동아리들이 되게 오래된 동아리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좀 다를 수 있어요. 저희 학교의 사정은. 근데 이제 그냥 도서부가 있는 게 아니라 뭐 영어 책을 읽는 도서부가 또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기회는 다양하게 있으니까 본인에게 최대한 맞는 거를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1 학생들에게 그래도 뭐 내신이 중요하다 아니면 해주실 말씀?
저는 고1이 내신 챙기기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왜냐하면 고1 때 일단 가장 열심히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있고, 그리고 고1 때 과목 수가 적고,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많고, 그리고 선택 과목이 없기 때문에 다 같이 경쟁하는 거라서 1등급 인원이 가장 많은 시기예요. 그래서 고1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과학 과목조차도 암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성실하게 공부해서 고1 때 최대한 내신 많이 따놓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저희 여기까지 해서 숙명여고 통합과학 및 숙명여고의 특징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렸는데요. 신뢰가 아주 많이 쌓였나요? <laughs> 네, 저희 제자에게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